안녕하세요, 이천컴퓨터Z입니다. 어, 오늘은 고객님께서 피씨를 들고 오셨는데 지금 컴퓨터를 키면은 이런 식으로 전원 들어오는데 이렇게 전원이 들어오다가 아무것도 안 되고 지 혼자 꺼집니다. 지금 보시면 네, 이런 식으로 꺼져요. 그래가지고 네, 고객님께서 저한테 수리를 해달라고 의뢰를 하셨는데 지금 이렇게 꺼지는 경우에는 어, 봐야 될 게 상당히 많아요. 파워일 수도 있고 메인보드일 수도 있고 메모리일 수도 있고 그리고 좀 더 나아가면 씨피유까지 다 봐야 되는 상황이라서 일단은 하나하나씩 다 체크를 해보고 뭐가 문제인가 좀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제일 의심 가는 거는 메인보드 쪽이고요. 보통적으로는 메인보드 때문에 안 되는 경우도 많아요. 이렇게 전원이 들어와도 메인보드 고장으로 화면이 안 뜨는 경우가 많아서 일단은 보드를 먼저 해보고 그 다음, 그 다음부터 이제 다른 혹시나 보드가 아닐 경우에는 그 다음으로 한번 넘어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일단은 한번 수리해보고 영상을 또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메인보드 뜯었고요. 네, 메인보드 뜯고 저거 메인보드 뜯은 거 한번 누수 테스트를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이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요 앞에도 뜯고 그리고 네, 이런 식으로 뒤에도 뜯어야 네, 메인보드를 뜯을 수 있어 가지고 네, 왜 그러냐면은 메인보드에 지금 이런 식으로 공랭 쿨러가 달려 있는데 요 공랭에서 나오는 요 선들이 네, 다 뒤로 가 있기 때문에 요 뒤에도 뜯었습니다. 네, 한번 누수 테스트 해보고 되나 안 되나 보고 그 다음에 점검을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컴퓨터를 밖에서 네, 꼽아 봤는데 지금 아까랑 증상이 똑같습니다. 그래픽카드도 빼보고 네, 이렇게 해봤는데 증상이 똑같아서 메인보드 이제 에이치 일일공이에요. 요게 아수스 에이치 일일공인데 이제 다른 에이치 일일공이 지금 있어가지고 그걸로 한번 교체한 다음에 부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보드 바꾸니까 화면 잘 뜨고요. 어, 메모리도 지금 이렇게 장착해 놨고, 그래픽카드도 이렇게 꼽아 놓고 지금 메인보드만 바꿨어요. 메인보드만 바꾸고 지금 로드 테스트 하는데 지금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화면이 뜹니다. 씨피유는 아이 세븐 칠천칠백이네요. 일단은 에이치 일일공 보드이기 때문에, 어, 요걸로 교체해서 다시 기존 케이스에다가 장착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까 보드 테스트한 걸로 다시 조립하려고 합니다. 네, 지금 이런 식으로 쿨러도 다시 꼽아놨고요. 네, 얘도 에이치 일일공 보드인데 일단은 요걸로 교체한다고 고객님께도 말씀은 다 드렸고요. 네, 고객님께도 오늘 좀 써야 된다고 좀 빨리 좀 해달라고 했으면 좋겠다고 말씀을 하셔가지고 지금 바로 진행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다행히도 보드여가지고 시간이 그렇게 오래 걸리진 않았습니다. 뭐 혹시나 뭐 씨피유나 뭐 그래픽카드나 이런 쪽이었으면은 좀 더 테스트 해봐야 됐었는데, 제가 여러 번 이제 수리를 해본 결과 아까 같은 경우에는 보통 보드 쪽이 많았어 가지고 바로 한번 보드 테스트를 해봤는데 일단은 맞았네요. 네, 일단 백패널 꽂고 그 다음에 보드를 꼽으려고 합니다. 뭐 기존에 일단 선정리도 조금 돼 있기 때문에 그거 그 선정리도 되어 있던 걸로 좀 같이 좀 꼽으면 될 것 같고요. 일단은 조립을 다 하고 나서 한번 컴퓨터를 켜는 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조립 다 하고 지금 전원 넣었고요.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전원 들어오고 옆에 보면 네, 이런 식으로 화면 잘 뜹니다. 네, 지금 이 컴퓨터 같은 경우에는 보드 고장이라서 네, 보드 교체 작업을 진행하였고요. 일단은 고객님께 연락을 드리고 네, 마무리 이제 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옆에 보여드릴 수는 없지만 고객님 윈도우 화면도 잘 뜹니다. 네, 보드만 고장난 것 같아요. 네, 기존 보드는 요거죠. 아수스 이엑스 에이치 일일공 엠 브이 요거네요. 네, 요게 전원 들어가는데 네, 화면도 안 뜨고 그래가지고 고장났습니다.
네, 이제 뚜껑 여기도 유리여서 요거 닫고 마무리 져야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